메비우스 녀석들이 질이라는 죽은 행성에서 유물을 또 하나 찾아달라더군. 행성으로 전문가 팀을 보내놨는데 이틀 전부터 소식이 끊겼다나 봐. 운이 나빴는지도 모르지. 이번 건 위험수당이라도 받아야겠는걸. 본론으로 들어.
조심해서 움직여라. 여길 이렇게 만든 게 뭔지 알 수 없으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렸습니다.
또 테란 도둑놈인가? 감히 이 행성의 비밀을 넘보다니. 복수, 죄값을 치르게 해주마.
아, 원정대가 무슨 일을 당한 건지 알겠군.
있을 겁니까? 예!
정지! 이대로 전진하다간 프로토스 포에 맞아서 벌집이 되겠어. 소환, 공성전차 보내준다고 하셨죠? 어디 있어요?
진정하라고 잘난 친구. 그리로 가고 있는 중이야. 광자포 정도는 안전한 거리에서 날려보낼 수 있지.
뭘 날려버릴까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신형이긴 하지만 조작법은 구형이랑 똑같아. 공성 모드로 바꾸면 사거리가 증가하고 화력도 세지지. 공성 모드에서는 이동할 수 없으니 위치를 옮기려거든 다시 전차 모드로 바꾸는 거야. 알겠나?
말씀하십시오.
공성전차를 언덕에 배치하자. 그럼 프로토스 추적자는 가까이 오기도 전에 녹아버릴 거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공격 빼버지. 자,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말씀해 보십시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았습니다. 맡겨만 주시죠. 알겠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기다렸습니다.
메비우스 기지 근거리 통신망 접근 완료. 보안 재설정 암호 해독 중. 기본 건물 제어 권한을 획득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자, 간다. 무려 백칠십오 기가와트야. 손가락 하나로 태양을 움직이는 셈이지. 문을 조준해서 뚫어버리라고.
레이저 출력은 정상입니다. 뚫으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달리 사원에 들어갈 방법이 없습니다. 대장님, 탈다림이 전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방어선을 구축하고 작업이 끝날 때까지 적을 막아야겠군. 공성전차가 있어서 다행이야.
후방 지원 대기. 에이, 깜짝이야.
듣고 있습니다. 잘 못 들었. 몸이 큰.
자, 다들 출동.
벙커와 공성전차로 레이저 천공기를 지켜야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지 않으면 유물을 손에 넣을 수 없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무슨 일이죠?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부속 건물 완성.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뭘 날려버릴까요?
대장님, 메비우스 원정대가 남겨둔 감지망에 접속했습니다. 지도에 정보를 전송할 테니 탈다림 녀석들이 뭘 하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라고요? 할 수 있습니다. 말씀하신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뭐? 이번엔 확실하겠지.
안 좋은 일인가요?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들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광맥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대로 한방 먹이겠습니다.
네. 시키면
다음은 누구니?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 갑니다. 몸이 잘 못 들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당장 돌자고 친구. 갑니다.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잘 됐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뭐라고요? 회사! 하, 시작이 돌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신의 소유물을 더럽히려 들다니 우리 신도들이 그런 꼴을 보고만 있을 것 같으냐?
대장님, 저들은 프로토스 집정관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이 가까이 오면 당해내기 어려울 겁니다. 레이저 천공기를 직접 조종하게 해드리겠습니다. 프로토스를 상대로 사용해보시죠.
좋아, 잘 들었지?
준비 완료.
레이저 방향을 돌려. 그걸로 탈다림을 몰아낼 수 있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회사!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부속 건물 완성.
안 되겠는데요. 맞췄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강철 전차 나가시. 뭐라고요?
갑니다. 간다.
레이저 천공기가 외벽을 파괴했습니다.
네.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경고. 적 공중 유닛이 접근 중입니다.
진짜 공중 유닛은 별것 없어. 수송기일 뿐이야.
준비 끝.
레이저로 빨리 쓸어버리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네. 아이씨고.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예, 대장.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라자. 뭔 일이 있어? 안 좋은 일인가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장님, 근처에서 프로토스 고대 물품이 몇 개 감지되고 있습니다. 지도에 위치를 표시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여유가 있다면 레이저로 성소를 파괴하고 그걸 손에 넣을 수 있을 거야. 스탠먼이 좋아하겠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뭘 날려버릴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뭐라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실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오늘 딱 걸렸어. 마음대로. 이번엔 못. 자, 다들 들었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 잘 못 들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아,
준비 끝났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대장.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뭐라고요? 말씀하십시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잘 못 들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장님, 공중 유닛이 더 오고 있습니다.
머리 위에서 적이 떨어지기 전에 빨리 없애야 해.
레이저 천공기가 단열벽을 뚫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네. 뭔 일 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광맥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감 잡았어.
베스핀 가스가 고갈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다음은 누구니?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네. 네.
뭐라고요?
어? 뭔 일 있어요? 예. 그렇게 하죠. 예, 알았다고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물론이죠. 자, 빨리 빨리. 갑니다. 간다. 잘 됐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충성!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네. 예.
말씀해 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뭐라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단열벽을 파괴했습니다. 레이저 천공기가 내벽을 뚫고 있습니다.
저들이 신의 유산을 더럽히려 한다. 해치워라.
가자. 그렇게 하죠. 에이, 깜짝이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예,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고갈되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다른 공중 유닛 한 부대가 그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목이란 걸 모르는 놈들이고. 집중적으로 공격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몸이 근질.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뭘, 뭐라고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제대로 한방 먹이겠습니다. 충성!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실시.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예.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말씀해 뭐라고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전진 앞으로!
뭔 일 계속하세요. 라자. 네네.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장난 아닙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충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밟아주마.
광맥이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후방 지원 대기 무슨 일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몸이 근 준비 끝났습니다. 충성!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잘 못 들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제대로 한번 놀.
내벽이 곧 파괴됩니다. 구조물에 곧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 부정한 자들을 막는 것이 우리의 신성한 의무이다. 모두 불태워버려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뭘 날려버릴까요?
이번엔 네가 이겼구나. 하지만 이 불경한 짓거리가 온 우주에 전해질 것이다, 제임스 레이너. 곧 심판이 내리리라.
인기가 많은 유물이로군, 타이커스.
무슨 상관이야. 돈만 잘 받으면 되지.
정말? 탈다림한테 당해보니 이거 손해보는 장사라는 생각이 들던데.